어, 라온터 딸기 농장의 딸기 농사 농부로 거듭나고 있는 홍낙기입니다. 오늘은 라온터 딸기 농장에서 이, 어, 이천이십삼 년도 라온터 딸기 농장 두 번째 이야기를 진행을 합니다. 어, 지금 현재 딸기를 보시면은 지금 딸기 그 위에 또 딸기 꽃이 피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화방, 정화방 딸기는 이월 초까지 이제 수확을 끝낸 하는데 지금 수확 체험객이 많아가지고 빨갛게 익은 딸기는 거의 어, 다 수확을 마친 상태예요.
어, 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과 정도는 수확이 됐고 지금 이제 삼 번과 정도가 남아서 어, 요게 또 익으면은 이제 수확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그 위에 요것이 이제 삼화방, 삼화방이 이렇게 이제는 착과가 되어서, 어, 익어가고 조금씩 이제 커지면서 익어가고 있어요.
아,
어, 그리고 여기에서 딸기를 보면은 위에 이렇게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오신 체험객들. <laughs> 반가워요. 네, 선글라스가 너무 예뻐요. <laughs>
<laughs> 아, 오늘 그 저희 이제 live commerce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 체험을 오신, 어, 엄마 두 분과 또 예쁜 공주 두 분이 지금 저렇게 딸기 수확을 체, 어, 수확 체험을, 어, 마쳤습니다. 아, 여기에 보시면은 요거는 저희가 무슨 관리를 잘못했는지 팁 번 현상이 왔어요. 그래서 팁 번이라면 팁, 팁은 끝이고 번, 번은 타다.
팁 번? 네. 아, 타다. 응.
그래서 잎 끝이 이렇게 탄 것을 팁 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팁 번 현상이 오는 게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아마도 제가 그 요때 양액 관리를 좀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양액 수분이 좀 부족했다든지 아니면은 한번 예, 어, 지하수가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 미처 그거를 발견하지 못한 상태에서 양액이 고농도가 조금 들어간 경우가 한 번 있었거든요.
음, 과하다든지? 음.
그래서 그때, 어, 이러한 문제를 야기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어, 사실 따주어도 하긴 한데, 근데 이게 잎이 하나가 나오려면 최소한 일주일 이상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아직은 이제 조금 더 봐주거나 아니면 큰 역할을 하지 못하겠다 싶으면은, 어, 따주기도 하는데, 이게 위에가 이렇게 말라서 잎이 쫙 펴질 못하니까 요 부분을 조금 따줘서 따주기도 하고, 요거는 어떻게 돼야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건 안 따주나요? 아, 네. 아, 네.
근데 얘네 잎 한 장의 역할이 아주 소중하기 <laughs> 때문에 그래도 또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이렇게 이제 오래된 잎들, 이제, 어, 예, 이게 지난 겨우, 어, 초반에 어, 나왔었던 딸기 잎들이 이제 상당히 그 잎 면적이 상당히 크게 나왔었어요.
크네.
그런데 이게 지금 이제 역할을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거 노엽, 오래된 잎도 제거를 해주고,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요런 게 이제 곁순으로 나오는 것을 액아라고 얘기를 해요.
음.
우리 예, 그래서 액아나 아니면 곁순, 곁눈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죠.
아, 아가가 아니고? <laughs>
그래서 요게 이제는 필요하면은 요것도 상당히 비대하고 이래서 하나 정도는 크게 키우기도 하는데, 요거는 나중에 세-, 생겨 나온 거라서 작아서 요거는 일단은 이렇게 떼어서 제거를 해주면은 이쪽으로 가는 영양분을, 어, 좀 막을 수 있으니까 다른 쪽으로 영양이 더 갈 수가 있겠죠.
음, 양분,
그래서 여기도 그 곁순이, 예, 액아가 나오고 있어요.
음, 새로 나오는구나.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주면, 그래서 초반에 이렇게 제거를, 작을 때 제거를 해주면은 영양분도 덜 갔겠지만은 이게 실질적으로, 어, 더 빨리 제거를 해줌으로써 다른 그 딸기, 어, 전체에 좀 도움을 줄 수 있겠죠. 그렇지 않고 저희가 때로는 그 놓치는 경우도 있어요. 일부 시간을 해서 제거를 늦게 하는 <laughs> 경우에는 너무 커서 사실 띄기에도 아까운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아깝지.
그래서 그렇게 되기 전에 사실 미리미리 작업을 해주면은 좋은데 저희 딸기 농부들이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아, 지금은 봄이 시작돼서 농촌이 엄청 바빠요.
네. 네. 맞아요. 일이 너무 많아요.
네.
<laughs> 이제, 이제 본격적인 이제 농사철에 들어가다 보니까, 어, 일이 점점 바빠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요 액아에서 벌써 꽃대까지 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고민스러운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오늘은 일단은 제거를 해줍니다.
음.
그리고 그 안에도 또 액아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이제 그거를 제거를 해주, 해주고, 그리고 잎, 잎이, 어, 잎 정리를 좀 이렇게 좀 해줄게요.
아,
자, 이렇게 되고, 음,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또 새로운 게 런너, 런너 하면 이렇게 달려간다? 달리는 육묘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나오는 게, 어, 여기에서 이제는 잎이 커지고 또 뿌리가 아, 내려서 요거를 가지고 모종으로 키울 때에는, 어, 이 러너가 상당히 중요한데, 저희같이 지금 딸기를 키우고자 할 경우에는 얘가 영양분을 많이 가져가거든요.
아, 음.
그래서 요것도 나오기 시작할 때 초반에 이렇게 잡고서 딱 따면은 똑 소리가 나면서 떨어져요.
필요 없는 거로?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러너를 제거를 해주면 되는데, 지금 봄철이 되면서 이제 각 그 딸기 모종에서 러너가 아주 쑥쑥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전반적으로 다른 농사도 지금 바빠지는 철이지만 딸기 농사도 지금 많이 바빠지고 있네요.
오늘 아침엔 너무 추워갖고 얼음도 다 얼었는데 여기는 하우스 아니라 엄청 따뜻하네요.
맞아요. 오늘 그 봄철에 그 꽃샘추위라고 해야 될까? 아, 그동안 이제 기온이 그, 그래도 야간 온도가 거의 영, 영상권으로 올라갔다가 오늘 다시 여기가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진 것 같았어요.
예, 그랬어요.
근데 저희 딸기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겨울 작물이기 때문에 그 고온과 아, 이런 장치를 좀 여러 개를 해놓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 위에 보면은 지금 하얗게 이렇게 주-, 어, 접혀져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다겹 보온 커튼이에요.
아, 요거?
그래서 여러 겹으로 만들어져 전, 어, 보온 커튼이라서 좀 보온을 하는데 상당히 좀 많은 역할을 하고, 그 위에 있는 까만 그거는 그 차광막이라서 그 빛을 어느 정도 차, 어, 차단을 할 때 빛이 너무 과하면은 또, 어, 과유불급이라고 <laughs> 그래서 일부 여름철이라든지 봄철에 햇빛이 강할 때는 또 차광막을 쳐줘 가지고 온도를 조금 낮춘다든지 하는 역할을 해주기도 해요.
예. 그렇죠. 음,
그리고 육묘를 할 때 모종을 이제 정식하고 나서 또 초반부에는 이렇게 차광막을 쳐가지고 빛이 너무 강함으로써 오는 그 장애를 좀 줄이기 위해서 차광막을 치기도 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바-, 어제 그 보온을 위해서 이제 보온 덮개가 일 차적으로 쳐지고, 그리고 뒤에, 어, 저쪽 끝에 보면은 그 등유를 이용한 오, 나, 온풍기가 있어요. 그래서 온풍기를, 어, 돌려서 또 내부 보온에 힘을 쓰고 있죠.
돌려서. 저기 전등처럼 생긴 거 저건 뭐예요?
아,
약통이에요?
저거는 아니에요. <laughs> 저는 요즘 그 많이 들어보시는 그 식물등, 엘이디, 엘이디 식물등이에요.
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철원에 있는 그 플라즈마 산업기술원하고 공동 연구를 하는 과제 중에 하나인데, 지금 퀀텀 닷 엘이디, 어, 어, 등을 어, 철원 플라즈마 산업기술원에서 설치를 하고, 저희는 이렇게 딸기 농장 요거를 제, 제공을 함으로써, 어, 딸기한테 이제 해, 빛을, 햇빛으로 좀 부족한 시간대, 요런 때에, 어, 빛을 좀 보강해주는 역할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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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러면서 또 딸기 생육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지, 또 유익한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그 파장대는 어떤 것을 아, 하는지, 요런 것들을 이제 찾아내기 위한 공동 연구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 농부가 또 과학자이잖아요.
<laughs>
<laughs> 자연을 읽어가는, 자연의 섭리를 읽어서 우리가 또 필요한 농작물을, 어, 키우는데 그거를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자연이 주는 것만으로도 좀 부족할 경우, 아니면은 좀 더, 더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많은 부분들을 요즘 다른, 어, 많은 분야에서 이렇게 연구 개발해 가지고 적용을 한 번씩 시도를 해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그리고 안 이쁘죠?
예.
요거는 이제 약간 기형과라는데, 요런 기형과는 이제 초기에 아예 제거를 해주거나, 어, 하기도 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기형과가 발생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이제 수정벌이 역할을 충분히 다 하지 못하였거나, 아니면 기온이 너무 낮아서 이제 저희가 이제 딸기의 생육, 어, 최저 온도를 한 오 도씨 정도를 하는데, 오 도씨에서, 어, 몇 시간 정도 이게 그 유지가 된다라면은 냉해를 입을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네네.
그래서 그 수정이, 어, 불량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아니면은 우리가 그 작물 보호를 위해서 작물 보호제, 일명 <laughs> 농약 같은 경우를 칠 경우에 그런 거에 의한 그 장애를 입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 가지가 이유, 이, 그 이유가 있는데, 저희가 사실 지난 겨울에 영하 이십 도까지 외부 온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최소한 야간에 최저 온도를 팔 도로 유지를 하려고 하는데, 기름이 막 들어가는 게 너무 보이고, 기름값이 그 전년도에는 한 리터당 칠팔백 원 하던 것이 지난 겨울에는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우리 난방료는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이렇게 해서 이제는 그 면세를 해준다 해도 천삼백 원 내였었어요.
이천 원까지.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보온도, 딸기한테도 보온을 위해서, 어, 난방을 해야 되긴 하지만 이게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가 보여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이 온도를 팔 도씨, 칠 도씨, 육 도씨 이렇게 낮추다 보니까 얘가 사실은 마지막에는 좀 오 도씨까지 낮췄거든요.
꼽이지. 어. 조금.
그랬더니 너무 낮췄나 봐요. 그래서 아이고 나중에 후회가 됐어요.
음,
조금 더, 어, 난방비를 드리더라도, 어, 딸기를 위해서 조금 더 보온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또 실패를 통해서 이렇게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딸기 꽃잎이, 어, 보통은 꽃잎을 보면은 한, 넷, 다섯 개, 그리고 요 올록볼록 나와 있는 수술과 암술 요게 있어서 이제 수정벌이 여기에 와서 이렇게 사삭사삭 수분, 화분을 먹으면서 움직이면은 요게 이제 수정이 잘 돼서 이렇게 딸기가 착과가 되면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음, 음.
그리고 이게 꽃잎이 보통은 다섯 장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둘, 넷, 여섯 장이에요.
아,
그래서 꽃잎이 여섯 장인 것도 있고 일곱 장인 것도 있고, 그런데 꽃잎이 일곱, 여섯 장, 일곱 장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나오는 거가 그런 게 많은데, 그러면 이제 과도 크고, 어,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아, 잎이 많으면,
잎이 많으면은 과가 조금 더, 어, 저기 크게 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가 지금 또, 어, 저희가 이제 딸기를 그 적정 수량을 남겨줘야지 꽃이 다 핀다 해서 모든 거를 다 키우지는 못해요.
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그 장애를 입었는지 딸기가 좀 수정이 불량한 것 같아서 이런 것들을 이제 미리 이렇게 따줘서 그 다른 쪽으로 좀 영양, 영양이 갈 수 있도록, 어, 해주는 기형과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물론 그 꽃이라든지 착과는 잘 됐어도, 어, 이게 적정한 수량을 남겨주기 위해서 이렇게 과를 따주는 적과 작업을 하기도 해요.
음,
요거 지금 이 번과 요거 같은 경우는 수확이 다 끝났으니까 또 딸기 꽃대를 이렇게 따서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액아가 있어서 액아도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자, 이렇게 하면서, 어, 딸기가 이제 적정한 수량으로 또 잘 익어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게 우리 또 딸기 농부의 가장 큰 일이기도 하지요.
음. <laughs> 일이 꺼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딸기 과를 딸 때는 이렇게 잡고 감싸듯이 이렇게 딸기 과육을 누르면 과육이 연해서 금방 힘이 가해지면 눌러지기 때문에 가급적 잡지 않으면서 위로 올려서 스냅으로 이렇게 톡 따면 돼요.
음, 음,
그래도 이거 한번 맛보실래요?
네. <laughs> 이거지?
<laughs> 음, 뭐. 아이고, 내가 가렸다.
음, 맛있다.
<laughs> 자, 맛있어요?
네.
<laughs> 자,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여기 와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그거를 이제 딸기, 어, 지금 이제 코로나가 시국이 이제 어느 정도 해저, 해소가 됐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시국 끝나고 나서 저희도 그 이전에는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질 못했어요. 그래서 또 저희가 이제 딸기 수확 체험이라든지 딸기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을 하나씩 넣으려고 하는데, 어, 지난 작기까지는 코로나 때문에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질 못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지를 못했었는데, 그래도 올해는 이제 삼, 세 번째 이제 작기를 하면서 그래도 아름아름 홍천 지역에서 이제 소문이 났었나 봐요.
네, 맛있다고 소문이 났어요.
네. <laughs> 그래서 홍천 지역에 있는 어린이집이라든지 아니면 비발디 파크. 비발디 파크가, 어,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거든요.
음, 음. 이십 분?
그래서 비발디 파크에 오시는 분들이 또 검색을 통해서 라온터 딸기 농장을 찾아가지고 수학 체험을 오시거나, 어, 아니면은 여기에서 한 십 분 거리에 홍천에서 대표적인 그 외식 유명한 맛집 중에 하나가 양짓말 화로 숯불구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양짓말 화로 숯불구이를, 어, 찾아오시는 분들이 또, 어, 검색을 통해 가지고, 어, 방문을 해, 해주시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셔서 말씀을 하시는 게, 와, 일단 탄성을 좀 지르고, 우리 이제 겨울철에 올해, 올해 또 특히 눈이 많았었잖아요.
네.
지난 겨울에. 그래서 밖은 하얗게 눈이 쌓이고 안에는 들어오니까 이렇게 파랗고 하얗고 이렇게 초록빛이 아주 싱그럽게 있으니까, 그리고 그 아래 또 빨간 딸기가 달려져 있으니까 그 모습에 일단 한, 탄성을 한 번씩 지르시더라고요.
어, 초록이? 너무 예쁘죠?
그래서 딸기 농장을 체험 삼아 다녀가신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사실 처음이신 분들이 많아서 이 농장의 전경을 보는 그 자체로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딸기를 맛보시면은, 어, 딸기가 어, 마트에서 산 거보다는 조금 달달하고 말씀을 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거는 일단 여러분의 기분 탓이라고. <laughs> 이게 딸기 농장에, 딸기 농장에 와서 싱싱한 딸기를, 아, 그리고 그 중에서도 완숙된 딸기를 따서 드시니까 당분이 충축적된 맛있는 딸기를 내가 가장 골라서 가장 신선하게, 아, 그건 뭐, 어, 뭐야, 저기, 이, 어, 우리가 이제 푸드 마일리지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음식물이 이동하는 거리, 시간.
거리? 네.
요거를 푸드 마일리지라고 하는데, 푸드 마일리지가 일 미터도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시간도 바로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어떤 딸기보다도 농장에서 내가 수확해서 바로 먹는 딸기만큼 맛있고 값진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가장 맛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일단 한번 딸기 농장을 체험을 해보시면은 딸기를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환경을 극복해가면서 딸기를 키우는 농부들이 노고와 그 추운 겨울에도 어, 이렇게 잘 자라주는 딸기, 이거를 보시면서 어, 농장에서도 직접 이렇게 체험을 통해서 드실 수도 있지만 마트에서, 시중 마트에서 사시는 딸기도 농부들이 이러한 정성과 노력이 기울여져서 내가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구나 하는 거를 좀 농부들에게 조금이나마 감사하는 마음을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가 농부로 거듭나면서 어, 늘 생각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네.
항상 연구하고 농사 짓는 모습이 보기가 참 좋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모든 농부가 저는 또 진정한 과학자라고 생각을 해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제, 제가 예전에 연구원에 근무할 때 그 대기 관련된 쪽 일을 했었어요. 그때, 그때보다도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보는 일기예보라든지 이게 횟수가 더 자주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더 자주 봐야 될 수밖에 없죠.
예, 예. 그래서 매일 그 다음 날에 그 기상, 어, 최저온도, 최고온도 이런 예보를 체크를 해야 되고, 날씨 조건을 체크를 해야 되고, 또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어떻게 그 농작물 관리를 해야 될지, 어, 그런 거를 결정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체크하고, 어. 예, 예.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노지에서 키우니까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도 항상
네.
그렇죠.
중요하고 어제도 비가 와서 일 많이 못했어요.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저희는 그래도 대표님보다는 이게 시설이기 때문에 어제는 비가 오는 와중에도 저희 농장에 오신 체험객들 중에 가장 많은 인원이 오셨어요.
음, 네. 아, 몇 명이나 오셨죠?
그래서 약, 어, 인원수는 사십 분이었어.
오, 맞네.
어, 열한 시 때 사십 명 단체가 오셨는데 그 단체 이외에도 또 개별적으로 그 예약을 하신 분들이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에 오신 분들이 한 육십여 명 정도 됐었어요.
음, 또 나중 나중에 오고.
근데 저희 농장에, 어, 단시간대에 최다 인원이 오신 거고, 또 보통 딸기 수확 체험을 하면 일 인 한 팩, 오백 그램 한 팩을 하시는데 그 체험객들은 그 일 인 이 팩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딸기 농장에 예.
어, 딸기가 별로 없네. <laughs>
<laughs> 완전히 거의 이화방 수, 수확을, 어, 거의 다, 다 마친 상태고, 지금 이제 조금 마지막 딸기들이 이제 조금 조금 딸, 달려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수확 체험을 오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큰 거 일부는 저희가 따서 이제는 그 가공하는 지금 거를 계속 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저쪽. 네. 음, 음. 네.
그래서 딸기청 만들기, 딸기잼 만들기, 어, 요런 거를 위해 가지고 계속 비율, 그 레시피를, 어, 우리가 또 우리, 어, 뒤에 개발해 주시는 이사님이 계셔서, 어, 그거를 하시, 하고도 있지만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아직 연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 삼월 들어서 지난주 금요일에는 홍천농업고등학교 학생들이 이게 딸기 수확 체험과 옆에, 어, 강산 표고랜드에 표고버섯 체험을 같이 왔었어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그때는 그 딸기 수확하는, 어, 수확해서 시식하는 체험뿐만 아니라 딸기 청 만들기 요 체험을 같이 했었어요. 그리고 또 요 학생들이 또, 또 농사가 농사와 더불어서 그거를 체험 프로그램으로 녹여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딸기 청을 만들어, 만들기도 했고, 그 청 만드는 걸 가지고 딸기 라떼와 딸기 에이드를 만들, 직접 만들어서 먹어보는 체험을 같이 했어요.
아. 어, 요즘 카페에서 딸기 라떼가 굉장히 유행이에요. 맛도 좋고.
네. 가장 딸기가 맛있을 때 또 만드니까 그 딸기의 그 풍미도 있고, 그래서 훨씬 생딸기를 이용하면 더 맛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아이들이, 학생들이 아주 탄성을 지르면서 <laughs> 열심히 집중해서 자라는 모습을 보고 또 학생들이 상당히 아주 생기발랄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런 학생들이 좀 잘 자라서 또, 또 잘 배워서 농업에 또 이바지할 수 있는 학생들로 또 일꾼으로, 어, 또 주역으로, 어, 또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은 라온터 딸기 농장에서 두 번째 이야기, 이화방 이제 어, 수확하고 또 꽃대 제거하는 작업, 그리고 액아와 런너 제거하는 작업, 그리고 일부 이제 노엽 역할을 다한 그 잎 제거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라온터 딸기 농장 수학 체험과 딸기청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디, 어디 꽃? 제대로 안 찍힌 것도 있을 것 같아. 어디가 됐어? 응. 이게 저거 라이브로 직접 올라간다고 써있던데?
아, 올라간다 됐었어요?
어, 온, 거기가 on으로 돼 있어. 아니, 딸기가 여기 들어가서 썩었네. 이런 거 여기다 들어있으면 거름되지 않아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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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 어, 근데 이게 완료 끝내기가 어디 있어야 되는데? 안 나오지?